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주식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음, 주식 투자, 어, 기업의 주가는 종국에는 실적에 수렴한다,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그 주식의 주가, 기업의 가치, 이거는 어, 실적을 따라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수렴한다, 이 얘기는 실적을 따라간다 소리입니다. 회사 기업이 영업을 한다든지 뭐 장사를 한다든지 그 어, 수익을 낸다. 그러면은 그 수익을 내면은 그, 그것이 기업의 잉여, 그러니까 유보율을 기업에 차곡차곡 현금을 쌓아 놓든지 이렇게 어, 이익이 쌓인다 소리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어, 종국에는 이렇게 어, 좋은 기업이면은 그 실적을 따라서 주가는 스물스물 올라가게 돼 있다 소리입니다. 그래서 좋은 기업은 그 자본주의의 속성을 따라서 우상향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 얘기 설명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즘 제가 뭐 약국에 이렇게 자주 가는 편입니다. 저도 뭐 이게 위장약이나 뭐 전립선 뭐, 뭐 이렇게 뭐 수면 불면증 이런 약도 필요해서 가기도 하고, 또 어머니가 연세가 있으시니까 뭐 골다공 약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 뭐 여러 가지 뭐 약간 가려운데 바르는 약 이런 거 뭐 아무튼 약국에 연세가 있으니까 약국에 자주 가게 됩니다. 요새 약국에 가보면은 이거 막 그 코로나 그런 거로 그 감염 그런 거로 이렇게 뭐 이렇게 내, 내과 이런 데는 특히 소아청소년과 이런 데는 어 뭐 환자들이 막 아주 북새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인근의 어 약국에는 뭐 어 감기 이런 관련 약은 품절입니다. 그거 아예 써놨습니다. 어 해열제 어 품절 이렇게 써놨다 소리입니다. 어 그 약이 요새 제약회사에서 만들기가 바쁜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딱 보고서, 제가 주식 투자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무릎을 탁 쳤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약국 제약주가 앞으로 어, 예, 실적이 좋아지니까, 아, 약이 없어서 못 판다는데 그럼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한 몇 달 지나면은 주가는 올라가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기업이 뭡니까? 고 기업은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뭐 자선사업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소리입니다. 기업이라는 거는 기업의 본질 가치가 뭡니까? 최소 비용, 최소 비용, 그 노동이라든지 재화 이런 최소 단위를 투입해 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본주의가 그겁니다. 자본주의는 어, 최소 비용으로 요만큼의 최소 비용을 들어서 이익은 극대화, 최고 수익을 많이 남기려고 하는 게 그 기업의 그, 그 기업의 그러니까 그 본질이라고, 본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이익을 챙기려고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새 어, 제품이 없어서 못 판다. 어, 약국에 보면 해열제고 진통제고 감기 관련 약은 애들 약이고 어른 약이고 없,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거의 품절입니다. 그, 그러니까 뭐, 어, 해열제 만드는 뭐 부루 땡땡 그런 약 그런 거 만드는 회사라든지 그런 회사 몇 달 지나면 실적이 좋아진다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기업은 주가는 실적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요새 장사를 잘하고 이익이 많이 나고 물건이 없어서 못 판다. 그러면은 그건 당연히 실적이 몇 달 지나면은 조, 좋게 돼 있습니다. 어, 주식 투자는 그런 상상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어, 생활 주변에서 이렇게 저렇게 여기저기 한번 다녀보면, 마트도 가보면 뭐가 무슨 제품이 많이 팔리고 있는지, 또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서 어, 사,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 커피숍이라든지 이런 데 가봐도 어, 이 커피를 얼마나 많이 마시는지, 어, 그런 거 보면 그거 만든 커피 관련된 회사를 사면 되고, 또 요새같이 제약주, 코로나 이런 거라서 코로나 특수로 이 제약주가 왔네. 이거 아주 그냥 어, 수혜 업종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보니까 일동제약인가 거기는 뭐 갑자기 상한가 가까이 가버렸더라고요. 코로나 뭐 치료제를 뭐 개발하니 뭐 어쩌니 그래서 그런지 뭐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아 제가 뭐 이 시세판을 가끔 봅니다. 제가 투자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어 주식 유튜브를 올려야 되니까. 어, 유튜브 올리려면 그래도 뭐 조금 뭐 그래도 보고 이렇게 아는 게 있어야 그래도 설명을 할 거 아닙니까? 뭐 막무가내로 이걸 뭐 어, 찍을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시세판을 가끔 봅니다. 뭐가 핫한지. 어, 제가 또 투자할 돈도 없습니다. 지금은 거의, 거의 다 저는 거의 어, 뭐 배당받는 이런 관련주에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돈이 잠겨 있어가지고 그 뭐 사월 달만 기다리고 있다 이럽니다. 사월 달 되면 또 어, 그 배당 받는 거 또, 또 뭐 좀 나오면 그걸로 또 저 살만한 종목을 찾아보는 거지. 그 외에는 뭐 이렇게 눈, 뭐라 그럴까? 아이 쇼핑입니다. 아이 쇼핑. 눈으로 뭐냐 보고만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뭐 일동제약이 그래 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게. 어, 그 기업이 날아가더라 소리입니다. 그리고 그 일동제약이 날아가니까 또 주변에 어, 일, 그 기업이라는 게 섹터가 있습니다. 뭐 어떤 예를 들어서 어, 보험 섹터다. 그럼 보험 어느 삼성화재가 주가가 좋아진다. 그러면 동부화재 이런 쪽도 같이 올라간다 소리입니다. 어, 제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한 종목이 그냥 핫하고 또 어, 어느 뭐 예를 들어 그 종목에 비슷한 그런 연관 그런 업종이 좋아지면은 어, 같이 비슷하게 그냥 제약 업종이 그냥 같이 예, 이렇게 등달아 이렇게 올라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새 제가 볼 때는 이 코로나 수혜 업종이 어, 제약 업종이 수혜 업종이 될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행 업종. 이제 이 코로나 끝나면은 뭐 매일 이거 뭐 막.
삼 년, 삼 년 가겠습니까, 이게? 그 한계가 있지. 어, 제가 볼 때는 이 코로나가 처음에 무슨 뭐, 어, 뭐 나왔다가 델타 변이가 나왔다가 뭐 요새는 오미크론인가 뭐 또 새로운 게 또 뭐 나 자꾸 가지치고 내려가면요, 그게, 어, 그 쉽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그, 그 코로나 이런 것도 어, 그 전에 뭐 사스도 그렇고 메르스도 그렇고 뭐 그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아, 내려, 하, 아래 하부 구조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게, 어, 그러니까 독성, 독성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냥 마냥, 어, 감기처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그게, 어, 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느 정도 되면은 뭐 지금 어, 유럽에 이런 데 프리미어 축구하는 거 보니까 마스크 안 쓰고 다 관중들이 막 소리 지르고 그러더라고요. 그쪽에는 이제 그 코로나 이제 거기서, 어, 거기서 어느 정도 벗어난 것 같아요. 그 한국도 그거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 이, 그, 뭐라 그러나, 코로나 이런 거, 이렇게 내려가면, 그 변종이, 변이 이게 되면은 내려갈수록 이게 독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독한 건 떨어지고, 어, 그 대신, 어, 전파, 전파되는 거는 강하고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 뭐, 그냥 일반, 어, 만연되는 독감, 계절 독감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거 끝나면 이제, 어, 사람들이 여행도 댕길 거 아닙니까? 그럼 여행 업종이, 어, 뭐 항공주도 뭐 되고 여행 뭐 이런 땡땡 투어 이런 것도 수혜를 볼 수 있고, 어, 그 전까지는 제약주가 그래도 이게 코로나가 한 앞으로 그래도 올해까지는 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은 제약주가 수혜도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 투자 이런 관점은 생활 주변에 잘 보라는 겁니다. 그냥 으슬렁으슬렁 다니면서, 어, 식당이 잘 되는지, 뭐 마트에서 뭐가 잘 많이, 많이 팔리는지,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어, 이렇게, 어, 뭐 약국 이런 데서 갈 일이 있으면은 어떤 약이 잘 팔리는지, 요새, 어, 뭐가 잘 되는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어, 그런 업종이 눈에 들어오면 그거 사놓고서, 아, 몇 달, 몇 년, 십 년, 오 년, 아, 오래 놔두면 수익이 난다 소리입니다. 제가 요 근래에 유튜브 뭐, 어, 켈리 채라는 그 유튜버가 있더라고요. 그걸 한번 보니까 그분도 그러더라고요. 어, 그분은 영국에서 사백 대 부자 안에 드는 분이더라고요. 여성분인데, 씨이오 여성분인데. 어, 그분은 투자, 주식 투자를 하시는 모양인데, 그분은 한번 좋은 기업을 이렇게 발견해 샀다! 그러면 그냥 덮어버린다 그러더라고요. 사놓고 그냥 오 년 동안 내버려 둬버린대요. 오 년 동안. 어, 그렇게 하면 봅니다. 그 부자 되는, 부자의 그, 그 속성, 부자들은 어떤 생각, 성격, 어떤 스타일을 투자를 하는 거, 그거 잘 보면은 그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부자 된다, 마음을 먹으면 부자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주식을 발견해서 샀다. 그러면은 자꾸 열어보면 안 됩니다. 사놓고 그냥 오 년간 내버려 두버리면은 그 한 오 년 있다 딱 열어보면 깜짝 놀라게 수익이 나 있다니까. 그때 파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주식 투자 이거 먼 데서 종목을 이렇게 찾거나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또, 어, 이런 뭐, 어, 리딩방이나 뭐 주식 카페나 아니면은 뭐 증권방송 이런 데서 종목을 받으려고 하시지 말고, 가까운 데서 이렇게 생활 주변에서, 어, 좋은 그 앞으로 좋아질 종목 섹터 요게 어떤 거 있는 건지 이렇게 알아보고서, 어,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주식 투자 기업의 주가는 종국에는 실적에 수렴한다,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